경기도 공직한의사 처우 개선 문제입니다. 현실은 이렇습니다. 경기도 내의 각 보건소에 공직한의사들이 많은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공공의료 부분의 한의학 역할과 지역 건강증진 사업의 시행뿐만이 아니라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일부는 검체 채취를 비롯한 선별진료 업무에 투입되어 감염병 진단 및 방역의 최일선에서 국민의 건강과 한의사의 의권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제도권 내 불평등과 차별의 불합리한 현실로 직책상 양의사와 다른 의무직 5급이 아닌 기간제와 업무 대행의 신분으로 유지되는 현실이 남아 있습니다. 자, 한다면 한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방공무원 임용령에는 의무직, 즉 의사와 한의사는 5급 이상으로 임용되도록 되어 있는데 아직도 경기도의 여러 보건소 공직 한의사들은 기간제하고 업무 대행의 불안정한 신분으로 채용되고 있습니다. 30대 경기도 한의사에서도 노력하여서 일부 직급의 변화가 있었으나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기간제 혹은 업무대행으로 근무하는 분들은 재계약 때 불리하게 작용할 것을 걱정해서 이러한 불합리한 현실에 적극적으로 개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묵묵히 현장에서 도민들의 건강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공공의료 분야에서 한의학이 성과를 내고 제도권에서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한의사들의 진로에도 다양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경기도 내 공직 한의사의 처우 개선은 반드시 해내도록 하겠습니다.